오늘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아멘.
네.
먼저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와 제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볼까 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는 영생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멘.
아직 준비 중에 있는 거예요. 그렇죠? 완전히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일 절, 자, 이십일 절 한번 봉독하셔요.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시니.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고 해서 해결된 것이 아니요. 예수님이 하셔야 할 일을 해야 된단 말이야.
아멘.
우리 이 세상에서 예수님 교회에 나왔다고 다 된 것이 아니요. 내가 제자의 길을 해야 할 일을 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아멘.
아멘. 영생의 길을 가려면 먼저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 그 말이요. 자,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죠.
아멘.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은 온 인류를 구원시키기 위해서 오신 분이죠.
아멘.
이 세상 오셨으니 끝났네? 아니요, 그게 아니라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가 희생의 제물이 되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자, 이 세상 영생이 없었죠?
아멘.
영생이 없었죠?
아멘.
죽은 나서 살았지만은 그것은 영생은 아니요. 아멘. 마지막 날에 너는 하나님의 우편의 백성이라고 판결받아 영생이 지어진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께서는 없는 이 세상의 영생을 만들어 주시라고 오신 분이라는 말이다. 영생을 그냥 주신 것이 아니라 자기가 십자가에 못 박히면서 제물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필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필이 제물이 돼서 본이 돼서 사람들로 하여금 따라오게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앞서가시는 분 첫 열매죠?
아멘.
그분이 첫 열매 됐던 우리도 역시 두 번째 열매가 되기 위해서 그 길을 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예루살렘 올라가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고난을 받고, 그렇죠? 아멘. 자, 여러분들이 고난받아야 할 고난이요. 여러분들이 고통받아야 할 고통이요.
아멘.
여러분들 제 십자가요. 그것을 앞서 주님께서 메고 가신단 말이에요. 십자가 지고 가신단 말이죠. 그러면 날 위해서 날 살리려고 가는데 우리는 구경만 하면 되겠어요? 우리 따라가는 사람들이 그렇죠.
아멘.
지금 문제는 구경꾼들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따라가는 자가 없다는 거예요. 따라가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 걸어발자취를 따라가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올라가고 다 서기관들에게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이거는 그냥 죽임을 당하리라가 아니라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실제로 실행하신 거예요.
아멘.
우리 실천해야 되겠죠?
아멘.
우리 실천의 신앙입니다. 그냥 보고 듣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믿고 그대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 바로 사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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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비로소 이 세상에 부활이 생긴 거죠.
아멘.
영생이 생긴 거죠.
아멘.
아멘. 예수께서 이것을 이루셨어. 이루셨기 때문에 그리스도시죠.
아멘.
우리도 내 자신이 지금 영생이 있습니까? 없기 때문에 그것을 이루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내 속에 영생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영생이 없기 때문에 영생을 만들어 주시려고 오셔서 제물이 되셨지만 나도 나 자신을 위해서 영생의 제물이 되기 위해서 이같이 희생의 제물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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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과 다, 다, 다시 살아났다고 말씀하셨죠?
아멘.
그냥 살아나신 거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오셨다고 말입니다.
주여.
여러분들 그것을 꼭 얻어야 되겠죠?
아멘.
영원한 생명 얻어야 되겠죠?
아멘. 주여.
우리에게 잠깐 있다 없어질 생명 있죠? 질그릇 같은 생명 있죠? 영원한 생명 예수께서 준비해 놓으셨죠?
아멘.
내가 이 질그릇 같은 생명 이곳 안에서 살고 있지만 이 영원한, 영원한 생명을 사모하고 그것을 이루려고 노력하는 사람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 내 생에 굉장히 중요하죠?
아멘.
중요하죠? 잠깐 있다 없어질 질그릇도 이렇게 중요하거든 하물며 영원한 생명이 얼마나 더 중요하겠나 그 말이요.
아멘.
얼마나 사모하느냐 그 말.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생명을 하나를 사랑한다면 영원한 생명은 백으로 천으로 사랑해야 되겠죠. 사모해야 되겠죠.
아멘.
왜 사람들이 이것을 귀중한 걸 몰라. 이 세상에 살아있는 내 생명만 귀중한 줄 알아. 이 세상이 잠깐 있다 없어 세상만 중요한 줄 알아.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되고 그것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믿는 거예요. 아멘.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신 목적이고 목적을 이루셨단 말입니다.
아멘.
이루셨죠?
아멘.
우리도 그것을 이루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십이 절이요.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간하여 가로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에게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여러분들 이렇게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멘. 세상이 아닐 때문에 믿는 사람도 있어요, 없죠? 영생보다도 이 세상에 편안하게 살아온 사람도 있어요, 없죠? 이 세상에서 기쁘고 즐겁게 살아온 사람도 있어요, 없죠? 이 베드로 같은 신앙을 가지지 말라 그 말입니다. 아멘. 베드로 같은 신앙을 가지지 마. 왜? 베드로는 지금 금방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소리, 말씀하시는 말씀을 깊이 들었어, 안 들었어?
들었으니까.
안 들었죠? 내가 예루살렘 올라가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죽임을 당하고 제삼일에 살아날 것을 명령했지만 그것을 듣지 못하고 이 세상만 바라봤다 그 말이요.
주여.
이런 신앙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이 세상에서 부귀공명 누리고 살아있는 동안 내가 주님 잘 믿고 축복받겠다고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으냐 그 말이요.
아멘. 주여.
예수님께서 추구하는 것과 이루고자 하는 것은 우리와 너무나도 차이가 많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고 따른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 믿습니다.
아멘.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가네 가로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지가 하나님 건데. 아멘. 이런 사람들 있어요 없죠? 목사님 참 주의해 주는 것도 좋지만 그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루신 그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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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다. 아멘. 안 하면 실패한 거지 예수님께서. 그래 그래요? 예수님 뭐 실패라는 거요. 아멘. 우리는 이렇게 믿어서는 안 된단 말이다. 예수님 잘하십니다. 십자가 못 박히고 부활하십시오. 영광 거두십시오. 우리도 따라갈랍니다. 이게 신앙이지. 아멘. 그래 안 그래요?
아멘.
주님께서 다 십자가 못 박히고 이루셨으니까 나는 그냥 따라갈랍니다. 나 따라서 천국 갈랍니다. 이런 얄팍한 신앙 가지지 말고 나도 그 십자가 지고 가서 하나님 뜻을 이루고 천국 갈랍니다. 떳떳하게 이렇게 신앙을 가지라 그 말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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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삼 절이요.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아멘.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 이 사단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 십자가 못 받고 고통 받으려고 그러면 야 편안히 믿어. 예수님께 십자가 못 받고 다 이루었으니까 너는 편안히 따라가지 말면 돼요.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죠? 다 속에서 그런 것이 온단 말이다. 그러면 이럴 때는 우리가 당연히 당연히 나서 예수님 물러, 물러갈지어다. 명할 수 있는 준비 가져야 될 필요 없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 내 물러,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아멘. 여러분들 속에서 이 넘어지게 하는 것이 있을 줄도 믿습니다. 물치해야 되겠죠?
아멘.
편안히 믿어. 이 세상에 축제고 잘 살아. 이렇게 믿는 사람도 있어요 없죠? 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본을 가해 주셨죠? 마태복음 사 장에 뭐라고 했습니까? 아멘. 육을 사단이는 육의 먹을 음식을 위해서 추구 저 예수님 말, 말씀했고, 예수님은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생명의 말씀으로 먹는 저 말씀으로 산다고 그랬잖아요. 무슨 말씀이냐면 사단이는 우리 먹을 양식을 가지고 뛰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 먹어라. 아멘. 사단이는 이 세상 육에 가지고 있는 생명을 가지고 그랬죠? 생명을 가지고 장난쳤죠. 근데 예수께서는 그것이 아니라 십자가 뛰어내린 게 아니라 십자가에서 못 박히는 것을 차원에서 갖지 않아요. 지금 말씀하시기를. 아멘. 이 세상 것 가지고 꼬이는 것은 사단이 가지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 속지 말란 말입니다. 아멘. 내가 하나님 일을 생각지 않고 사람 일을 생각하는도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하나님 일을 이루려고 하는 거죠? 사람 일을 이루려고 하는 거 아니죠? 나, 나의 모든 일을 이루려고 걸어가는 것이 아니죠? 예수 믿는 목적이 그렇죠?
아멘.
하나님 일을 이루려고 걸어가는 사람들이지 이 세상까지 이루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랍니다. 천하 가든 다 가든 뭘 거요? 천하 다 가지면 뭘 거요? 내가 다 두고 갈 건데. 아멘. 그 다음에 이십사 절이요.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예, 예수께서 제자들이 이르시되 그렇죠? 아무든지 날 따라오려거든. 자, 여기 나를 따라오거든 무슨 말일까요?
영생을 얻으려면
이십일 절 다시 읽어봐요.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이다.
제삼 일에 살아났죠? 십자가 못 박히죠?
네.
너는 또 제삼 일에 다시 부활하기 위해서는 예수님 길을 따라가야 된다는 말이에요.
아멘.
십자가 지고 가라는 말입니다.
아멘.
이 세상 다 버리고 가라는 말입니다. 이 세상 가지고 가는 거는 아니지, 아니 우리는 이 세상 거 얻으려고 우리가 주님 믿는 것이 아니요. 이거 분명히 알아야 돼요. 이 세상에 없는 저 천국을 우리가 이거 소유하려고 그날 소유하려고 우리가 믿는 것이란 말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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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날 따라오려거든. 따라오려거든 뭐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올라가서 대제사장 서기관들에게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기 위해서 올라가시는 거죠?
많은 고난을 아멘.
너희들 또 목적이 그것이다 이 말이야. 그것이 돼야 된다는 말이야. 누구네 나를 따, 나를 따라오려거든. 영생을 부활을 얻으려거든 그 말입니다. 영생을 하려거든 그 말입니다. 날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한다고 그랬죠?
아멘.
자기를 부인한다고 그랬죠?
아멘.
사모님, 자기를 부인하는 게 뭘까요?
나는 없고 주님만.
나의 육체의 생각을 다 내놓고 육체 생각으로는, 자, 양지 사모님, 육체 생각으로는 십자가 차원에서 갈 수 있어요, 없어요? 못 가죠. 그 내려놓고, 아멘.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이렇게 육체 생명을 내려놓고 가라는 말이에요. 왜? 어차피 버리고 갈 거예요. 육체 생명 어차피 버리고 갈 거예요, 아니요? 버리고 갈 거죠? 이거 붙들지 말아라. 영원한 생명을 네가 소유하기 위해서, 새 생명을 얻기 위해서 이 생명 버리고 육체의 생명을 내려놓고 영원한 생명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
아멘.
영원한 것을 사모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 세상 없어질 것을 바라보지 말고. 아멘.
아멘.
이십오 절이요.
누구든지 제
자, 그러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날 쫓을 것이나.
아멘.
여러분들 십자가 지고 가라면 아, 이거 어떻게 지고 가느냐고 그러겠죠? 내가 십자가 지고 가지 않아도 언젠가는 이 생명 끝나 안 끝나? 끝날 생명 붙들지 말고 끝나지 않은 영원한 생명을 붙들기 위해서 정말 이 생명을 아름답게 바칠 수 있는 믿음을 바꿔줘야 된다 그 말입니다.
아멘.
내가 오늘 끝나면 끝나는 거요? 육체만 끝나는 거예요. 육의 생만 끝난 거지 영의 생으로 다시 전환한단 말입니다. 그래 안 그래요? 내가 오늘 숨 쉬면은 육체만 끝나지 영원한 생명에 다시 우리가 연장돼서 그 생명에 걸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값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요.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자, 우리에게 목숨이 둘이 있죠?
아멘.
잠깐 있다 없어질 단명이 있고 영원한 영생이 있죠?
아멘.
두 가지가 있죠?
아멘.
어떤 게 더 중요해요?
영원한 영생.
그 사람들 다 이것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이게 더 중요해요. 왜? 현재 바라보고 있는 게 이것 빼야 영으로 바라보면 이 생명이 더 중요한데 육에 바라볼 때 이 생명이 더 중요하다고 말이죠. 육에 속해 있는 사람은 이 세상 내 생명이 더 중요하고 영에 속해 있는 사람은 영의 생명이 더 중요하다고 말입니다.
아멘.
바꿔줘야 돼요. 육의 사람이 아니라 영의 사람으로 완전히 바꿔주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고 말이야.
아멘.
아멘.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그렇죠?
아멘.
권사님, 권사님에게 주어진 생명이 얼마나 될까? 길면 아마 백, 백 세까지 사실까?
백 살까지 못 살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 끝나게 돼 있죠? 그래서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이거 가지고 붙들지, 늘어지지 말아라. 아멘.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아멘. 뭘 잃을까 이거? 뭘 잃을까요?
영생을 잃어버려.
그렇죠. 이 육체 생명을 붙들고 늘어지면 영생을 잃어버릴 것이고, 아멘.
아멘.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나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면, 주님은 하나님 위해서 목숨을 버리니까 영생을 주셨죠?
아멘. 아멘. 찾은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니까 예수님 다시 나에게 영생을 주신다고 말이죠. 생명을 주신다고 말입니다.
아멘. 주여.
우리는 이 영생을 바라보기 위해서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믿는 거 아니요. 아멘. 이 세상 너무나도 캄캄해요.
아멘.
영생보다는 현재 살고 있는 이것이 더 중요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고 말이죠.
아멘.
아멘.
주여.
그 다음에요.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아멘. 사람이 만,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그렇죠?
아멘.
이 천하는 누가 주는 거요?
마귀가
마귀 주는 거죠? 하나님 주시는 게 아니요. 하나님 주시고 나는 천국 주려고 하는 것이 우리 이 천하 만국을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말이야. 아멘. 그래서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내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려? 그러게 이 세상 것 어떤 것 가지고 내 목숨을 바꾸겠느냐? 제일 중요한 것이 목숨이란 말이야. 근데 목숨, 이 육체의 목숨도 중요하지만 영의 목숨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세상에 영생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 못 박히 영생을 준비해 놓으셨어요.
아멘.
그러면 여러분들은 뭘 준비해야 돼요? 나도 영생이 있어요 없어? 주님께서 영생을 준비해 놨지만 내게 나의 것이 아니야. 아직은 내가 나 준비돼야만 이것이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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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역시 마찬가지죠. 아멘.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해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죠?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아멘.
아멘.
무엇을 주고 바꾸겠느냐? 뭘 주고 바꾸어요? 뭘 주고 바꿔요, 사모님?
십자가를 져야 바꾸.
내가 내 목숨 십자가 지고 가면 바꿔지는 거지. 자연적으로 자동체요. 아멘. 그 다음에요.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말씀하셨죠?
아멘.
예수님께서 천사들과 영광 중에 나타난다네요.
아멘.
사모님 그래 그래요. 왜 영광 중에 나타나실까? 왜 영광 중에 나타나실까? 그래서 삼십일 절, 이십일 절 다시 읽어봐요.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
이렇게 영광을, 영광 거둘 일을 했기 때문에 영광 거두시는 거 아니요?
아멘.
이렇게 영광 일을 했기 때문에, 그렇죠? 준비했기 때문에 영광 주는 거죠? 우리도 준비 안 했는데 준비되는 거요? 준비 안 해도 되는 거요?
안 돼.
예수님께서도 준비하셨기 때문에 영광으로 이 세상에 재림하신 같이 우리 역시 마찬가지다 그 말이요. 아멘. 영광된 이 자리에 서려면 영광된 일을 해라. 아멘. 눈을 날 따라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날만 쫓을 것이나.
아멘.
주님 따라가는 것이 그냥 쉬운 것이 아니요. 정말 이 육체의 모든 걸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회생의 제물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인자가 아버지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우리 인이 맞추었죠? 분명 온다고 말씀하셨죠?
아멘.
분명 온다고 말씀하셨죠? 이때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될까요?
준비된 자가 되어.
준비된 자가 되어야겠죠? 준비된 자가 그냥 내가 십자가 안 지고 가는 준비했어? 내가 희생의 제물이 안 되는 준비했어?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해야 할 일이 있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분명히 여기서 우리에게 제시해 주는 겁니다. 아멘.
아멘.
함께 우리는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행한 대로?
아멘.
행한 대로 갚으리라.
아멘.
그런데 여러분들 얼마나 행했어? 그냥 주여주만 한 것이 아니라 정말로 십자가 나를 부인하고 자기 육체를 모든 걸 내려놓고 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지내서 바로 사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그 다음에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섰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섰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그랬죠?
아멘.
죽기 전에. 자, 권사님 죽기 전에 됐네?
아멘.
이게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죽기 전이라는 이 말을? 이거 잘못해서 그때 사람들이 아 그때 예수님께서 자기가 죽기 전에 자기 우리가 죽기 전에 금방 오리라 했는데 왜 지금까지 안 오시냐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이것은 심판이 오기 전에 그 말입니다. 심판이 오기 전에 예수님께 다시 오시는 거죠?
아멘.
심판이 오기 전에 예수님 재림 오셔서 오셔서 재림하셔서 우리를 이끌어 올리고서 심판이 있는 거죠. 여러분들 예수님 먼저 오시는 게 먼저요, 심판이 먼저요?
오시는 게
먼저 먼저 그렇죠. 지금 말씀하신 지금 다시 읽어봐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
자, 예수님 먼저 구름 타고 오신다는 말이다. 오셔서 우리를 다 이끌어 올려가지고 가서 심판하신다. 그 자리에 앉아서. 아멘. 여기 여기서는 우리가 심판에 대해서는 지옥이다 천국이다 가기 전에 우리를 모시러 오신다 그 말이요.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불러주신 목적은 딴 게 아닙니다. 이렇게 희생의 제물이 되라 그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히자 예수님께서 자기 죄 때문에 십자가 돌아가셨어요. 우리 죄 때문이요.
우리 죄 때문이죠.
그럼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 못 박히게 희생의 제물이 되셨죠? 그래 자기 때문에 온 것이 아니라 우리 때문에 하셨죠?
아멘.
그럼 누가 장본인이요? 우리가 다 나이가 장본이죠? 아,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고 가시면 우리 그걸 구경만 하면 되겠죠? 우리 거기에 보조를 맞춰야 되겠죠?
아멘.
아멘. 그래서 이십일 절 다시 읽어봐요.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아멘. 창세 이후로 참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생명을 주신 거란 말이다. 생명을 이 세상에 준비해 놓으신 거란 말이다. 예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게 끝난 게 아니요. 사람들이 그렇게 믿어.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혀 그건 다 이루셨으니까 우리는 그냥 믿기만 하면 가겠다고.
우리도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셔서 우리는 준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아멘 이십사 절이요.
이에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이에 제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렇죠? 여러분들 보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누구든지 날 따라오거든, 예수님 따라가라거든, 예수님 따라가려거든 십자가 지고 가셨죠?
아멘. 아멘.
그리고 영생을 취하셨죠?
아멘.
영생을 취하려고 그 말입니다. 아멘. 영생을 취하려고는 내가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히지 않으면 영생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어디 세상에 재물이 되지 않으면 영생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런데 세상에 재물이 되라는 겁니다.
아멘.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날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그렇죠? 자기를 부인하라고 했죠?
아멘.
내 생각 가지고는 하나님 십자가 지고 갈 수 없어요. 오리를 가고자 심리를 다치고 오른발 때 왼발 들이대고 이런 번씩 일곱 번씩 용서해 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 생각은 해야 못해요, 못해요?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된다는 거예요. 너희 안에 이 마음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와 같이 예수님 마음을 품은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냥 그래요. 나는 포도나무 열매를 가지니. 예수님이 그 마음을 가졌으면 우리도 그 마음을 가져야 되겠죠?
아멘.
예수님이 그 걸음마 자체가 십자가 지고 갔다 우리도 그, 그 길을 걸어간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죠?
아멘.
예수님이 사랑했으면 끝까지 놔두고 사랑하는 사람 되어야 되겠죠? 원수를 사랑했으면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겠죠?
아멘.
왜 성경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간곡히 부탁하고 말씀하시는데 왜 따라가지 않나요? 그 말이요, 지금 말씀하시는. 아멘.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날 따라오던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놓칠 것이냐. 양지 사모님, 자기 십자가 지고 가라고 했죠? 십자가 지고 가려면 내 부모도 있고 형제도 있고 자매도 있고 자식도 있는데 어떻게 십자가 지고 가? 그냥 그래. 내 생각 가지고 갈 수 있어요? 없죠? 내 생각 가지고 못 가죠. 그래서 예수님 마음을 가지고 가라고 말이에요. 왜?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고 그 나라의 상속자로 될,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길을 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오 절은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자, 지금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 말씀하셨죠?
아멘.
이 생명이 내가 가지고 있는 생명 이것이 영원한 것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영원한 것이 못 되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이것을 버려야 된다고 말이다. 이 말이죠. 지금 예수께서 생명을 뚝 내버리라는 것이나, 자, 잠깐 있다 없어 육, 육체 생명이 있느니라, 영원한 영생이 있느니라. 너희들은 어떤 걸 택할 것이냐? 이것을 택하려면 이건 버려야 된다고 말이죠. 그래야 말이요. 이걸 육체 생명 택한다고 이것을 버려야 되고, 이것을 택한다고 육체 생명을 버려야 되기 때문에 무엇을 택할 것이냐? 이걸 택하면 이거 버릴 것이고, 이거 이거 택하면 이걸 버려야 된다는 말이다. 지금 두 개 똑같이 다, 다 소유할 수 있다는 것이 아니에요. 아멘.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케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해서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뭘 찾는다고 했어요? 영생을 찾아야 되겠죠? 우리 목적이 바로 영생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희생의 제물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요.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그러니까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그렇죠? 온 천하는 있다 없어질 것이요 영원한 것이요. 내 영원한 생명이 더 중요해요. 있다 없어질 이 세상에 오는 천하가 더 중요해요.
영원한 생명이죠.
주님 믿는 사람들 자체도 이렇게 이 세상에 없어질 것 추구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고 말입니다. 아멘.
예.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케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해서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죠? 내가 죽는데 무슨 필요 있어요? 아멘. 자식이 무슨 필요 있어? 내가 죽는데, 내가 지옥 가는데 자식이 무슨 필요 있어? 내가 지옥 가는데 부모가 무슨 필요 있어? 내가 지금 지옥 가는데 내 생명, 이거 육체 생명 무슨 필요 있어? 다 버리고 우리는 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오늘 예수님 말씀같이 영생을 부활을 사모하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없습니다.
네.
결론을 맺겠습니다. 이 세상은 영생이 없는 세상이었었어요. 그런데 예수께서 영생을 이루시려고 십자가 못 박히고 영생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아멘.
그것이 내 것이 될 것이 아니요. 내가 그 길을 가면은 내 것이 될 것이고 네가 그 길을 가지 않으면 그것이 내 것이 될 수 없다는 걸 우리가 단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해야 하셔야 할 일을 여기서 이십일 절에 계시했지요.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이십사 절, 저 이십오 절 여기 말씀하신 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준비하는 지혜로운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없습니다.
아멘.
주일하는 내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낮추락하시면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받아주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정말 우리는 영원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을 다 내버리고 영원한 영생을 찾기, 찾기 위해서 우리가 희생의 제물이 되어야 될 줄 없습니다. 예수님 걸어간 발자취를 따라서 정말 날마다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지혜로운 아버지 아름다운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 그러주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역사할 것 믿사옵고 예수님 앞에 기도를 올립나이다.